목요일, 오늘 토요일이어서 오늘 고속도로 내려오는데 차들이 많이 막히던가요? 네, 살짝 막혔어요. 제가 작년에도 그 화개 십리 벚꽃길을 갔었고요. 그때는 3월 31일 날 갔었는데 그 당시에는 눈꽃이 되어서 비가 되어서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야, 내가 구례 지리산에 천왕봉 가려고만 갔지 벚꽃 보러는 처음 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사람이 있어 없어요? 예, 다 펜스 쳐놓고 하니까 없어요. 근데 원래는 가니까 사람들이 많더라. 어? 코로나가 없어졌어요? 왜 작년에는 사람이 없었는데 원래는 사람이 많을까요?
그러니까
개념 없는 사람이 많이 늘어졌나?
그러니까 처음에 코로나가 왔다 이러니까.
예? 왜 그럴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작년이나 올해나 코로나는 똑같은데 왜 작년에는 코로나가 벚꽃길에 사람들이 눈을 씻어도 찾아보기 힘들다가 올해는 메어 터질까?
잠깐만요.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남창규 한의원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좀 뭐한 얘기로 생각하면서 살자. 아셨어요?
작년에 처음일 줄 알았지.
오늘 몇 시까지?
그러니까 작년에 처음일 때는 그게 뭐다?
아, 원래 12시까지 접수요.
제일 오작동이에요.
12시까지 접수.
코로나밖에 안 보였어. 근데 시간이 지나면 뭐하다? 코로나에도 이제 무감각해지는 거야. 제천 사람들이 뭐한 얘기로 김장발로 해가지고 뭐한 얘기로 그렇게 초토화되고 나서야 이제 뭐한 얘기 정신 차렸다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또 시간 지나니까 뭐요? 두 달 정도 다 숨었다가 이제 두 달 딱 지나니까 다시 나오더라고요.
21,700원이세요?
그 두 달 동안 남창규 한의원 원장은 뭐 했다? 굶어 죽었다. 코로나 때문에 죽은 게 아니고 굶어 죽을 뻔했다.
그래도 원장님은 손님이
왜?
그러니까 모르지. 남창규 원장이 안 보이니까.
있었어요.
남창규 원장이 힘든지 안 힘든지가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왜? 내가 너무 힘드니까. 내 아픔만 보이지 남창규 원장이 코로나 때문에 굶어 죽는지 이게 보여요 안 보여요?
7원 계산 다 했어. 네.
안 보여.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뭐예요?
안 보이지?
꼭 2개월이에요. 그래도 뭐한 얘기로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라는 믿음 하에서 뭐예요? 이 또한 뭐예요? 저한테 경제적인 자유는 주지 못할지 말정 뭐예요? 영혼의 자유는 준다. 또 제가요 환자 진료하느라고 뭐한 얘기 여행도 잘 못 다니고 그래도 다녔지만은 또 해외여행으로만 다녔는데 이런 코로나 덕분에 저는 뭐예요? 국내가 해외보다 얼마나 좋은지를 절감하면서 다녔다.
아니 가지고 먹어.
거기 사람 있잖아.
코로나는 뭐요?
네.
뭐한 얘기로 한의원 경기는 없었지만 남창규는 뭐하다? 살게 만들었다. 환자를 많이 보다 보면 의사가 요절하는데 요절하지는 않게 만들어줘서 코로나가 뭐한 거에 저한테는 감사하다. 자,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은, 자, 환기시켜요.
예.
어떤 사람은 마스크를 써야 되고요. 어떤 사람은 마스크를 절대로 안 쓰면 안 돼요. 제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이렇게 나오죠.
보인다 안 보인다?
거기 가세요.
자, 뭘 볼까요? 마스크를 어떤 사람은 남창규 한의원에 들어와서도 써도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남창규 한의원에 들어와도 사람이 많아도 사회적 거리를 못 지켜도 마스크를 벗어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소진 사모님 똑똑하셔. 뭐라고? 귀 뭐? 귀를 어떻게 보는데? 귀 모양이 어떤 모양이어야 되지? 마스크를 써야 되고 벗어야 돼요.
아니 여기 뭐 주름이 어떻게 달라졌다.
아, 그러니까 귀의 주름도 모양이지만은 지금 여기 있으신 분들은 다 제대로 다 마스크를 쓰고 잘 쓰고 계셔요. 어떤 분은 뭐 하냐면은 예를 들면 우리 형님한테 얘기할게요. 이런 분이 계셔. 잠깐 이쪽 돌려보세요.
네.
마스크를 이렇게 눌려있다고 보여요? 이렇게 압박을 받고 있는 분들이 계셔요. 그러니까 귀의 모양이 뭐 하고 있다?
맞아요.
찌그러져 있는 마스크를 쓴 상태가 귀가 찌그러져 있다. 이런 분들은 뭐예요? 제대로 마스크 쓰고 있다는 얘기, 안 쓰고 있다는 얘기예요. 못 쓰고 있다, 힘들다는 얘기예요. 이런 자세가 어떤 자세예요? 잘못된 자세예요? 건강한 자세예요? 잘못된 거죠? 예? 그러니까 마스크를 쓰더라도 제대로 쓰셔야 된다. 제대로 안 쓸 거면 뭐 한다? 벗으시라. 쓰나 마나다. 왜? 뭐한 얘기로 그래도 코로나에 걸린다. 왜? 몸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면역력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체파동 원리는 뭐 하느냐? 정상적인 원상의 모습으로 돌려주는 자세. 원상의 모습의 상태가 어떠냐? 직립 자세. 제가 침을 많이 놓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런 자세가 돼요. 그러니까 남창규 원장이 평생을 침을 이렇게 놓으면 제명대로 살 수 있다 없다? 못 산다. 그러니까 전 집에 가서 어떻게 책을 봐요? 이런 자세이기 때문에 저는 뭐한 얘기로 엎드려서 책을 봐. 말 돼요? 예? 이렇게 하면 경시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잖아. 옆에서 와서 봐야지.
네.
맨날 저는 뭐요? 등이 이렇게 굽어 있으니까 뭐 한다? 이렇게 펴지는 상태로 하게 된다. 옆에서 찍어야지.
네.
그래서 뭐 한다 이거? 이 자세 있죠? 등을 만져서 구부리는 자세. 그럼 노영희 사모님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도 그 자세 해야 될 것 같아.
예, 이해하죠? 누구 때문에 이렇게 지금 제가 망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망가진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뭐야? 참 원장님 참 이렇게 하니까 더 잘 사람들이 더 잘 이해를 해야지, 각인을 해야죠. 그러니까 이 자세가 나쁘다 안 나쁘다, 어떤 사람한테는 좋은 자세, 남창규 원장한테는 좋은 자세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나쁘다. 이죠?
이해했죠? 예, 그러니까 본질은 어떤 어제도 얘기했죠. 어떤 사람 이렇게 목이 등이 목이 이렇게 굽었는데 이 짓 하고 있더라. 제대로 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우습다는 얘기는 뭐예요? 아, 제대로 안 하고 있구나. 그럼 뭐 해 집어내야 돼요? 턱을 집어넣고 이 상태에서 뭐예요? 이것보다는 뭘 많이 해야 된다? 이걸 많이 해야 되는 거지. 이게 균형인 거죠. 이해하셨어요? 예, 그런 관점으로 세상을 봐야 된다. 그러니까 마스크를 쓰더라도 아, 이게 귀의 모양이 예를 들면 이렇게 돼서 압박을 받고 이렇게 될 거면은 쓰지 마시라. 그럴 바에는 차라리 벗는 게 낫다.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코로나는 핑계다는 거죠. 그 내가 숨이 찬데 상대를 배려해서 내가 마스크를 써야 돼요? 내 살고 봐야지. 그렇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마스크를 진짜 써야 될 사람은 쓰는 거고, 내가 힘들다 어렵다 하면 내가 쓰시는 거고, 내가 마스크를 써서 답답하다 하면은 벗으셔야 돼. 남이 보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먼저 누가 먼저예요? 내가 먼저 해야 돼. 서로 내가 먼저가 되는 사회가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야? 남이 보이는 거지. 내가 살고 봐야지 되는 거지. 남 살리다 내 죽으면 어떡해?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좀 더 행복한 삶이 되려면 내가 이기적인 삶을 살아야 돼. 다시 말해서 가족을 위한답시고 가족을 희생시키면 안 된다. 이제 노영 사모님은 누구만 봐야 돼요? 오로지 사모님만 보고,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처자식이 보이면 안 돼. 내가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면은, 내가 행복하면은 뭐예요? 그 행복한 모습이 보면 뭐예요? 아름다운 거야. 제가 좀 우스갯소리를 그랬잖아요. 화엄사 갔더니만 꽃밖에 안 보이더라. 또 꽃이 뭐예요? 여자다. 젊은 여자의 뭐밖에 안 보이더라? 스타킹밖에 안 보이더라. 그건 뭐예요? 그 여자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이, 향기가 있기 때문에 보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지나가는 여자한테 눈이 돌아가는 거는 그 여자가 뭐가 있기 때문에, 그게 화장빨이라 하더라도 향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뭐예요? 그런 건강한 에너지를 갖고 있으면 향기가 나요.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보게 돼요. 또 달리 얘기하면은 그 향기가 없고 악취가 나도 보이지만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것이냐 라는 관점에서 본다라면은 남창규 한의원에 길을 쓰고 1시간이고 2시간이고 기다리고 남창규 원장의 설교를 듣고 침을 맞아야 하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건강해야지 좋은 에너지, 선한 에너지를, 영향력을 미친다. 아셨죠? 예, 자, 보실게요. 자, 주말 잘 보내세요. 예.
이장 오빠만.